오늘은 아크로삼성이라는 신축 아파트에 왔는데요. 고객님은 미니멀하면서도 따뜻한 공간을 원하셨어요. 전반적인 톤은 웜 그레이로 맞췄고요. 우드와 세라믹을 포인트로 해서 공간이 지루하지 않게끔 구성했습니다. 레퍼런스를 보여주실 때 해외 주택 사례를 굉장히 많이 보여주셨어요. 대부분의 사례가 발레나 도장이더라고요. 발레나 도장은 고급스러운 질감이 일반 도장에 비해서 훨씬 더 뛰어납니다. 벽면 마감 중에 가장 하이엔드급의 마감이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일반 도장과는 다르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이 패턴을 만들어줍니다. 기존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이 좌측에 상부장이 길게 빠져 있었어요. 디귿자를 십일자 구조로 바꾸면서 조금 더 개방감 있고 코너 공간의 사용성까지 뛰어나게 만들었습니다. 이쪽 아일랜드에는 이게 인덕션이에요. 세라믹 소재를 같이 입혀서 인덕션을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드렸고요. 이런 부분은 꼭 참고하셔서 인테리어 하실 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